안녕하십니까, 물고기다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사자 원숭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하셔야 될 게 요게 불사베기, 그리고 만 하면 이렇게 아공, 이렇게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위치가 어디냐, 불상의 낭떠러지 계곡의 보살 계곡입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Let's get it. 오케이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아공을 하나 먹어줍니다. 그리고 앞에 지하고 오른쪽으로 지하고 바로 다다다다 가서 불사베기, 또 한번 불사베기, 또 불사베기, 바로 쫓아갑니다. 바로 불사베기, 바로 불사베기, 바로 불사베기, 무조건 뒤로, 바로 불사베기, 바로 불사베기, 하나 더 묶고 하고 바로 바로 정면으로 지나서 불사베기. 오케이. 따, 무조건 따라가서 불사베기 지르면 끝납니다. 자, 이렇게 불사베기로 정면을 딱 가로지르면 얘가 돌아서 가면 많이 맞더라고요. 근데 정면으로 가니까 그렇게 많이 맞는 게 아니더라고요. 튀어! 아유야, 너무 많이 탄다. 점프! 이거 점프, 나 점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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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이고, 부탁이 들어가다가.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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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. 아이고야, 이거 아니야. 맞아. 맞고, 맞고, 맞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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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막았네. 와, 막자. 물량 먹고. 점프. 부탁하게. 빠져. 맞고, 맞고, 점프. 빠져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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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우와, 죽는다, 죽는다. 오케이. 점프. 맞고, 빠져. 나쁜 새끼야. 점프. 오, 좀 빠져. 맞고, 네, 먹고. 점프. 불타르게. 네, 맞고. 튀어. 점프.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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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. 마지막, 맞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빠져. 점프. 패턴인데 단순하네. 알고 보니까. 점프. 불타르게 한번. 빠져. 이거 때리고 나면 빠져. 맞고, 맞고, 맞고. 빠져. 맞고, 맞고, 어우. 맞고. 빠져. 물약. 점프. 불타르게. 추월 점프. 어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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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앉아, 앉아, 앉아. 뭐야, 물약 하나 먹고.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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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. 오케이. 잘라. 죽여. 야. 잘 가시게, 잘 가시게, 잘 가시게, 잘 가시게, 잘 가시게. 오케이. 아이템 주시오. 싸움의 기억, 공격력 한 개 얻기 주 그리고 가는 손가락. 오케이. 이렇게 얻었습니다. 그리고 앞에 화토불을 찍습니다. 휴식한다. 여기 화토불 이름이 바로 사자원숭이 급수장 되겠습니다. 여기 바로 뒤에 보시면 어, 아이템이 하나 있습니다. 요 굴 뒤에 여기 보이시죠? 아이템을 줍도록 하겠습니다. 향기로운 수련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물고기 다리였습니다. Thank you.